이천이십사 년도 신입사원 교육이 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오일까지 이 주간 화순 금호 리조트에서 시행됐습니다. 신입사원 구십사 명을 대상으로 한 이번 연수교육은 기본교육과 공통기술교육으로 나뉘어 진행됐습니다. 첫째 주에는 청렴윤리, 직장 예절 등 신입사원의 기본 역량과 회사의 비전 및 제도에 대한 내용을 다뤘으며, 둘째 주에는 전력계통과 클라우드 컴퓨팅, 인공지능 등 우리 회사의 기술과 미래사업 분야에 관한 내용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칠월 삼일에 진행된 씨이오 특강에서 김장현 사장은 현재의 나는 과거에 내가 했던 선택의 결과물이라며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미래의 변화를 예측할 수 있는 통찰의 힘을 키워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사람은 원하는 꿈으로 자기 자신을 끌어당기는 본능이 있기 때문에 항상 꿈을 꾸고 도전하라며 목표가 아닌 목적을 가지고 다양한 경험을 하며 지혜를 얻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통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선배들의 경험치와 신입사원의 새로운 지식이 만나 시너지가 날 것을 기대한다며 선배들에게 많이 묻고 배워 성장할 것을 당부했습니다.